여덟 번째 작품 독 짓는 늙은이 시작할게. 독, 장독이야. 항아리야. 항아리를 만드는 늙은이. 그 늙은이가 송영감이고, 송영감은 평생을 이 항아리 독을 만드는 일로 살았어. 그런데 이제 점점 이런 독은 사용을 안 하지, 그지? 그러니까 전통적 가치관, 독은 전통적 가치관을 얘기해. 전통적 가치관이 사라져가는 거야. 사라져가는 세태 변화 속에서 예술가적 장인 정신을 지키며 마지막에 송영감이 마지막에 독가마에서 죽거든. 그 독가마에서 최후를 맞이하는 그런 송영감의 장인 정신, 예술혼, 그리고 시대가 변해가는 모습, 그런 걸 담은 작품이야. 그러면 이 독은요, 송영감의 분신과 같은 거고, 송영감의 분신, 분신과 같은 거고, 송영감 예술 정신의 결과물이야. 예술 정신의 결과물. 앞부분 줄거리부터 볼게. 독 짓는 송영감은 늙은 몸에 병까지 깊었다. 자, 송영감은 이렇게 나와. 몇 인칭? 삼 인칭이지. 삼 인칭 보면 삼, 어, 송영감의 심리 다 나오거든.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고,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 누구의 입장에서? 송영감의 시각에서, 송영감의 시각에서 서술해주고 있고, 그리고 자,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 서술자가 작품 안에 있습니까? 밖에 있습니까? 서술자가 작품 밖에 있지. 서술자가 작품 안에 있으면 일 인칭이 돼야 돼. 나, 나, 우리가 나와 일 인칭인, 일 인칭인 거야. 그래서 서술자가 작품 밖에 있다. 송영감은 늙은 몸에 병까지 깊었어. 그런데 송영감의 아내가, 아내가 좀 젊어. 아내가 조수와 바람난 거야. 조수와 눈이 맞아가지고 어린 아이들, 당손이거든. 일곱 살이야. 얘를 남겨둔 채 도망갔어. 이 아내 조금 진짜 무책임하다, 그지? 송영감은 나이 들어서 그렇지만 아들은 뭐 가-, 데려가야 되지. 아들까지 버려두고 가다니. 나쁜 아내인 것 같아.
송영감은 조수가 지어놓은 놓은 독을 보자 끓어오르는 심사에 당장 때려 부수고 싶지만 그렇겠지. 자기 아내랑 도망갔으니까. 그런데 부자가 송영감과 당손이 이 부자가 살아가기 위해서 참는 거야. 이걸 구워서 팔아야지 겨울을 날 수 있으니까. 그리고 한 가마를 채워 구우려고 일어나 독을 짓, 어, 한 가마를 채우려고 일어나 독을 짓기 시작하는 거야. 손놀림이 예전처럼 잘 되지 않고 신열 때문에 짓다가 쓰러지고 또다시 일어나 짓고 하는 동안 배고픈 어린 아들은 옆에서 칭을 댄다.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지. 몸은 아픈데 이 독을 좀 지어야지. 그래도 지어서 구워야, 구워서 팔아야지 또 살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쓰러지고 쓰러지고 좀 또 짓고 이러면서 이제 독을 짓는 거야. 조수가 지어놓은 것도 다 때려 부수고 싶지만은 이것마저 없으면 겨울나기 힘들 것 같으니까 이제 하, 배기 싫어 죽겠는데 두고 보는 거지. 어느 날 아들 부자를 따뜻하게 돌봐주던 이 옆집 앵두나무집 할머니, 앵두나무집 할머니 되게 좋으신 분이야. 할머니가요, 이들 부자들, 아들 부자가 아니고 이들이네. 이들 부자를 따뜻하게 이제 보살펴주던 앵두나무집 할머니가 당손이를 양자로 보낼 것을 권유합니다. 요, 이 할머니가요, 돈 받고, 돈 받고 이렇게 주선해 주는 거 아니야. 아니고요. 이 영감이 보니까 몸도 안 좋고 애 엄마는 도망가고 없고 이러니까 얘가 영감이, 이 송영감이 죽으면 애는 어떻게 완전 고아가 되잖아. 그지? 그런데 마침 좋은 자리에 양자가 난 거야. 그래서 양자로 보낼 걸 갖다가 앵두나무집 할머니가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송영감이 버럭 화를 내고요. 가마에 독을 넣어 불질을 한다 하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조수는 젊은 세대야. 젊은 세대를 상징하고, 그리고 송영감은 그러면 나이 든 세대겠지. 전통 세대. 송영감이 나중에 독가마에서 비장한 최후를 맞이하지. 그러면 전통 세대가 패배하는 거. 앞으로 이제 독 같은 건 우리 일상에서 점점 사라지는 걸 얘기하는 거야. <clears throat> 독들을 가마에 넣을 때가 되었다. 이제 지어가지고 독들을 가, 독을 가마에 넣어가지고 구울 때가 된 거야. 송영감 자신이 가마솥까지 들어가 전에는 되도록 독이 여러 개 들어가도록 힘썼던 것을 이번에는 도망간 조수와 자기 크기, 크기 같은 독이 되도록 아궁이에서 같은 거리에 나란히 놓이게만 힘썼다. 왜? 옛날에는 많이 쌓으려고 했는데 지금은 조수 독하고 조수가 만든 독하고 자기가 만든 독하고 이렇게 이제 구분해서 놓는 거야. 마치 누구의 독이 잘 지어졌나 내기라도 하려는 듯이. 요거는 송영감은 지금 조수 엄청 밉지, 밉지, 그지? 그래서 조수와 대결의식이 있는 거야. 늦 저녁 때쯤 해서 불질을 시작했다. 이제 불질은 늦 저녁 때 시작한 거야. 저녁 때 이제 불을, 가마에 불을 땡기기 시작한 거야. 불질. 결국은 이 불질이 독을 쓰게도 못 쓰게도 만드는 것이다. 그럼 불 떼는 게 아주 중요한가 봐. 지은 독에 따라서 세게 떼야 할 때도 약하게 떼, 때도 약하게 떼야 할 때도 지나치게 세게 떼도 또는 불을 더 떼도 덜 떼도 안 된다. 그래 불 떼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 처음에는 슬슬 떼다가 점점 세게 떼기 시작하여 서너 시간이 지나면 하얗던 독들이 하얗던 독들이 흑색으로 된대요. 변하고요. 거기서 또 너댓 시간 떼면 독들은 다시 처음의 하얗던 대로 되고 다음은 적색으로 붉은색으로 됐다가 이번에는 아주 샘말갛게 되는데 그것은 마치 새가 녹는 듯 하늘의 햇빛을 쳐다보는 듯이 된다. 정말 다음날 하늘에는 맑은 햇빛이 빛나고 있었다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 독이 구워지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표현했지. 독이 구워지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표현했고요. 구체적으로 표현해주고 있고 겉불 놓기를 시작했다. 독가마 양옆으로 뚫을, 뚫은 겨창 구멍으로 나무를 넣는 것이다. 그래서 가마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제 가마가 있으면 여기서 앞에서 불 떼고 옆에서 이렇게 구멍을 내가지고 여기도 불을 떼나 봐. 이제는 소나무를 단으로 넣기 시작했다. 옆으로 이제 소나무 단을 넣기 시작했나 봐. 아궁이와 그 창의 불길이 길을 잃고 확확 내쏟다. 이 불길이 그대로 어제 늦저녁부터 아궁이에서 좀 떨어진 한 곳에 일어나 앉았다 누웠다 하며 한결같이 불질하는 것을 지키고 있는 송영감의 두 눈 속에서도 타고 있었다. 불길이 송영감 눈에서도 타고 있었다. 그만큼 송영감이 정성을 들인다는 얘기겠지. 이렇게 이날 해도 다 저물었다. 그러는데 한편 겨창에서 불질하던 앵손이가 그 창 속을 들여다보는 듯 하더니 분주히 이리로 달려오는 것이었다. 왜 이리로 달려올까요? 뭔가 일이 생긴 거야. 자, 송영감은 벌써 앵손이가 불질하던 거창의 이치로서 그것이 자, 자기의 독이 있는 자리라는 것을 알고, 자, 그러면 누구 독에 문제가 생긴 거야? 아까 조수도 가고 자기도 가고 이렇게 나란히 구분해서 넣었지. 근데 자기 독이 있는 자리가 지금 뭔 일이 생긴 것 같아. 그래서 앵순이는 반죽하는 사람이야. 흙반죽이 힘들잖아, 그지? 흙반죽을 해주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막 달려온 걸 보니까 자기 자리, 자기 독이 이상한 것 같은 거야. 앵순이라고 뭐라고, 뭐라고 전에 먼저 문어 앉았느냐고 했다. 이거 지금 봐. 뭐뭐 했다고 해가지고 간접화법으로, 간접화법으로 다 얘기하지, 그지? 직접 큰 따옴표 쓰는 게 아니고, 그지? 앵순이는 그렇다고 하면서 이제 독이 덜 익더라도 곁불질을 그만두고 아궁이를 막아버리자고 했다. 그러나 송영감은 그저 그만두라고 할 때까지 그냥 불질을 하라고 했다. 앵순이는 조금 더 있으면 독들이 다 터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그만 겉불질은 그만두고 아궁이를 막아, 막아가지고 그 열에 익히자고 그러나 봐. 근데 송영감 아니야. 계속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지들이 날이 저물었다고 독가마 부근으로 모여들었다. 그지들은요, 여기 독가마 앞부분 여기가 독이 이제 불을 떼니까 여기 앞에, 여기 앞부분 여기가 따뜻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따뜻하니까 여기서 밤을 보내려고 찾아오는 거야. 자기 집 마냥. 송영감이 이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고 속을 재고 있을 때였다. 조금만 더 견뎌, 조금만 더 견뎌. 이렇게 자기 독들한테 독이 안 터지기를 이제 속 조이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가마 속에서 갑자기 또항 또항 하고 독이 튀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소리가 울려 나왔다. 송영감은 처음에 벌떡 반쯤 일어나다가 도로 주저앉으며 이상스게 빛나는 눈을 한 곳에 머물린 채 귀를 기울였다. 자, 이거 지금 아까 독이 이상한 건 누구 독이었지? 자신의 독이지, 그지? 자신의 독이 독이 깨지는 상황을 지금 인식하고 있는 거야. 상황을 인식합니다. 송영감은 가마 넣은 독의 이치로 지금 것은 자기가 지은 독, 지금 것도 자기가 지은 독, 탁탁 터지는, 터지는 소리를 듣고요. 아, 내 거, 아, 내 거, 내 거에 깨지는구나 하고 있었다. 이렇게 튀는 것은 거의 송영감의 것뿐이었다. 자, 조수가 미워 죽겠는데 조수 거 때려 부시고 싶은데 하는 수 없이 자, 구우면서 대결의식으로 따로따로 구분해 넣었는데 자기 것이 다 깨지고 조수 것은 괜찮아. 얼마나 절망스럽겠니? 절망감을 느끼겠지. 그리고 송영감은 또 그 튀는 소리로 했어. 그것이 자기가 앓다가 일어나 처음에 지은 몇 개의 독만 튀지 않고 남은 것을 알며, 자, 몇 개만 남은 거야. 앵순이의 그지적거린다고 그지들을 꾸짖는 소리를 멀리 들으면서 어둠 속에서 그만 또 쓰러져요.
쓰러지고 말았다. 자, 독짓기가 실패로 끝났네, 그지? 실패로 끝나면서 좌절하겠지. 이렇게 또 쓰러졌습니다. 언제 깨어났냐? 다음날 깨어나는 거야. 다음날 송영감이 정신이 들었을 때는 자기네 뜬막 안에 뉘어 있었다. 자기 뜬막 안에 누워 있는 거야. 옆에서 작은 몸을 오그리고 훌쩍거리던 애가 아버지가 정신이 든 것을 보고 더 크게 훌쩍거리기 시작했다. 당손이지. 자기 아들 당손이가 이제 아버지 깨어난 걸 보고 더 크게 스럽게 우는 거야. 영감이, 송영감이 저도 모르게 애 보고 안 죽는다, 안 죽는다 했다. 그러나 송영감은 또 속으로는 자기, 지금 자기는 죽어가고 있다고 부르짖고 있었다. 애 보고 안 죽는다, 안 죽는다 그러면 살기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지금 애가 울고 있으니까 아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거지. 안심시키기 위한 것이고, 그리고 삶에 대한 애착 아니야. 삶에 대한 애착 아닙니다. 더 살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자기는 속으로 죽어가는 걸 느껴. 느끼면서, 느끼면서도 밖으로는 이제 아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안 죽는다, 안 죽는다 그러는 거야. 위에 네 문제 풀고요. 지금 푸세요. 밑에 X는 몇 개냐면 X는 하나, 둘, 어, 하나, 둘, 세 개나 된다. X는 세 개야. 지금 푸세요. 그 다음에 뒤로 잠깐 멈추고 지금 풀고 뒤로 넘어가세요. 이튿날 송영감은, 송영감은 애를 시켜 앵두나무집 할머니를 오게 했다. 앵두나무집 할머니가 오자 송영감은 애들어 놀러 나가라 하며 유심히 애의 얼굴을 쳐다보는 것이었다. 이 앵두나무집 할머니 좋은 자리 있으니까 당손이를 양자로 보내라고 했던 할머니지. 왜 불렀겠어? 자기가 이제 죽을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당손이를 그 양자로 보내기 위해서지. 그리고 애들을 놀러 나가라고 하며 유심히 애의 얼굴을 유심히 바라보는 거야. 마치 애, 애의 얼굴을 잊지 않으려는 듯이 유심히 쳐다봐요. 자, 마지막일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아이를 보는 게 마지막일 것 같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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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아들을 지금 양자로 보내기로 양자로 보내기로 결심한 거야. 결심하고 열심히 유심히 보는 거야.
앵두나무집 할머니와 단둘이 되자 송영감은 눈을 감으며 요전에 말하, 말하던 자리에, 요전에 말하던 자리, 어떤 자리? 양자를 보내려고 했던 자리. 어, 양자 자리. 아직 애를 보낼 수 있겠냐고 물었다. 다 간접화법 쓰지, 그지? 앵두나무집 할머니는 된다고 했다. 얼마나 먼 곳이냐고 했다. 당장이라도, 아, 여기서 한 이삼십 리 잘 된다는 대답이었다. 앵두나무집 할머니는 치마 속에서 지전, 아, 아니다. 건너뛰고 읽었다, 그지? 그러면 지금이라도 보낼 수 있느냐고 했다. 당장이라도 데려가기만 하면 된다고 하면서 앵두나무집 할머니는 치마 속에서 지전 몇 장을 꺼내 그냥 눈을 감고 있는 송영감의 손에 쥐어주며 아무 때나 애를 데리고 오게 되면 주라고 해서 맡아두었던 것이라고 했다. 송영감은 갑자기 눈을 뜨면서, 눈 감고 있다 눈을 뜨면서 앵두나무집 할머니에게 돈을 도로 내밀었다. 자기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으니 애 업고 가는 사람에게 주어달라는 것이었다. 요거는 어떻게 해요? 나는 자기는 지금 죽어가니까 이 돈 필요 없겠지, 그지? 그러면서 애를 데리고 가는 사람, 그 사람한테 주면 애를 잘 보살피면서 데리고, 데리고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주라고 하는 거야. 아들이 잘 되기를, 아들이 잘 가기를 바라는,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이 들어가 있고요. 아버지의 마음. 그러고는 다시 눈을 감았다. 앵두나무집 할머니, 할머니는 애 업고 가는 사람 줄 것은 따로 있다고 했다. 송영감은 그래도 그 사람을 주어 애를 잘 업어다 주게 해달라고 하면서 어서 애나 불러다가 뭐 하냐면 자기가 죽었다고 하라고 했다. 그래야 애가 가겠지, 그지? 그지? 아버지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가겠지. 안 그러면 아버지도 안, 안 돌아가셨는데 가려고 그러면 애도 미련이 남겠지, 그지? 이게 아들에 대한 사랑에 아들이 아무 미련 없이 가라고, 아들에 대한 사랑에 자기, 자기가 죽었다고 얘기하라고 하는 거야. 앵두나무집 할머니가 무슨 말을 하려는 듯하다. 저고리 고름으로 눈을 닦으며 할머니 눈물이 나는 거야. 밖으로 나갔다. 송영감은 눈을 감은 채 가쁜 숨을 죽이고 있었다. 그 가쁜 숨을 갖다 이제 가라앉히고 죽은 척 숨도 안 쉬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무슨 일이 있더라도 눈물일랑 흘리지 않으리라 했다. 그러나 앵두나무집 할머니가 애를 데리고 와 저렇게 너희 아버지가 죽었다고 했을 때 송영감은 절로 눈물이 흘러내림을 어찌할 수 없었다.
자, 이 눈물을 흘리는 것은 부성애지. 아들을, 아들을 떠나보내는 그 마음, 그리고 회환, 돌아보면서 자기가 한스러운 거지. 회환, 회환의 눈물이야. 이제 눈물이 쭉 흐르니까 앵두나무집 할머니는 억해오는 목소리를 겨우 잡고, 할머니도 막 눈물이 날려는 거야. 그걸 겨우 참고 저것 보라고 벌써 눈에서 썩은 물이 나온다고 하고는 그렇지 않아도 앵두나무집 할머니의 손을 잡은 채 더 아버지 가까이 갈 생각을 않는 애의 손을 끌고 그곳을 나왔다. 자, 왜 썩은 물이라고 했겠어? 송영감이 죽었다고 하기에, 하기 위해서지. 송영감이 죽었다고 하기 위해 썩은 물이 나온다고 하면서, 애는요, 애는 일곱 살밖에 안 되는 꼬매 애잖아, 그지? 죽었다 그러는데 얼마나 무섭겠어. 그러니까 더 안 가려고 그러는 거야, 아버지 곁으로. 그냥 감은 송영감의 눈에서 다시 썩은 물 같은 그러나 뜨거운 새 눈물 줄기가 흘러내렸다. 그러는데 어디선가 애의 훌쩍훌쩍 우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눈을 떴다. 아무도 있을 리 없었다. 지어놓은 독이라도 한 개 있었으면 싶었다. 자, 독은 송영감의 분신 같은 거야. 이 외로운 상황에서 독이 하나 있었으면. 자, 예술작품으로, 이 독이 예술작품이야. 예술작품으로 위로받고 싶은 거야. 위로받고 싶은 내면 의식이야. 순간 뜸막 속 전체만한 공허가 송영감의 파리한 가슴을 억눌렀다. 온몸이 오그라들고 차움을 송영감은 느꼈다. 그러는 송영감의 눈앞에 독가마가 떠올랐다. 독가마. 자, 여기에서 이제 최후를 보내려고 하는 거야. 그러자 송영감은 그리로 가리라는 생각이 불현듯 일었다. 거기에만 가면 몸이 녹여지리라. 송영감은 기는 걸음으로 뜸막을 나섰다. 이렇게 이제 기어서 가는 거야. 이 독가마는요, 송영감이 최후의 자기의 생애 최후의 순간을 맞이하는 공간이야. 이 최후의 순간을 맞이하는 공간이고, 를 맞이하는 공간이고, 그리고 송영감의 분신을 찾는 공간. 감의 분신, 뭐 독이지 독. 분신을 찾는 곳이야.
그래서 기어서 뜸막 그 가마로 가는 거야. 그지들이 그 앞에 이제 따뜻하니까 있거든. 그지들이 초입에 누워 있다가 지금 기어 들어오는 게 누구이라는 것을 알려 하지 않고 구무럭거려 자리를 내주었다. 송영감은 한 옆에 몸을 쓰러뜨렸다. 우선 몸이 녹는 듯 했다. 그러나 송영감은 다시 기어서 가마 안쪽으로 자기 독이 있는 자리로 가는 거야. 가마 안쪽으로 기기 시작했다. 독 있는 쪽으로. 뭔가 지금의 온기로서 는 부족이라도 한 듯이 꼭 예사 사람으로는 더 견딜 수 없는 뜨거운데, 아주 뜨거운데, 보통 사람으로는 견딜 수 없는 그런 뜨거운 데까지 간 거야. 그런데도 송영감은 기기를 멈추지 않았다. 그렇다고 그냥 덮어놓고 기는 것은 아니었다. 지금 마지막으로 남은 생명이 발산하는 듯 어둑한 속에서 이상스레 빛나는 송영감의 눈은 무엇을 찾고 있는 것이었다. 그러다가 열어젖힌 겨창으로 새어 들어오는 늦가을 맑은 햇빛 속에서 송영감은 기는 걸음을 멈추었다. 뭘 찾았겠니? 자기가 만든 독. 자기가 찾던 것이 예의 있다는 듯이 거기에 얘는 터져나간 송영감 자신의 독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다. 자기가 불 떼을 때, 가마를 뗄 때 그때 뚜앙뚜앙 터진 독 있지. 그 자리를 찾아가서 거기에 간 거야. 송영감 거기에서 조용히 몸을 일으켜 단정히, 아주 단정히 그 위에 깨어진 독 위에 몸을 어, 무릎을 꿇고 앉아요. 이렇게 해서 그 자신이 터져나간 자기의 독 대신이라 하는 것처럼 앉아서 최후, 최후를 맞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독이 다 터져버렸지, 그지? 전통 가치의 붕괴를 얘기하는 거고요. 독은 전통 가치야. 의 붕괴고, 우리 돌다리에서 돌다리와 같은 의미야. 그리고 죽음을 통해 예술적 승화를 시도하는 거야. 자기가 독을 대신하려는 거야. 승화를 시도하는 거고, 독과 함께 생을 마감하려는, 생을 마감하려는 장인정신. 여기서 느낄 수 있는 예술미는 뭐냐면 비장미야. 슬프지만 장엄한 거, 비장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칠 번까지 풀고요. 밑에 X는 몇 개냐면 두 개야. X 두 개도 지금 하고요. 그리고 뒤로 넘겨가지고 오십사 쪽에 있는 문제 세 개 풉시다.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